국민주권 회복과 민족자존의 가치를 드높였던 선열들의 정신을 기리고 역사의식과 애국심을 함양하기 위해 시민과 함께하는 제구십사 주년 삼일절 기념 행사가 군자초등학교에서 개최되었습니다.
삼일, 지금 우리에게 있어서 삼일운동은
김윤식시장의 기념사와 청소년 민족대표의 독립선언서 낭독으로 시작한 이날 행사는 삼일절 노래 제창, 만세삼창 등의 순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어, 삼일운동을 이야기하지 않고는 오늘의 우리, 오늘의 대한민국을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 어, 올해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에 시흥이라는 이름이 에, 붙은 어, 백 년인데요. 어, 삼일운동 역사를 보더라도 어, 당시에 시흥군에서 아주 걸출한 삼일운동의 지도자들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어, 일본 제국주의의 심장 부위, 턱 밑에서 가장 활발하게 삼일운동을 했던 어, 역사적인 지역입니다. 그런 점에서 더더욱이 에, 시흥의 어떤 백년사 중에 아주 중요하게 이야기해야 될 부분이고요. 또 새로운 시흥의 백년을 이야기함에 있어서도 삼일운동의 기본 정신을 그 어떤 기조로 삼고 시의 미래를 만들어 나가야 되지 않겠냐 하는 생각도 오늘 해봤습니다.
평소에 삼일절 하면은 단순히 빨간 날로 쉰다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나와서 선언문 낭독도 하고 사람들과 어울려 보니까 진짜 독립, 이 우리나라 독립이 쉬운 게 아니었구나 하는 것도 깨닫게 되고 참 좀 뜻깊은 삼일절이 된 것 같아서 굉장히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이후 군자초등학교에서 시작해 태극기를 흔들며 일 점 사 킬로미터를 돌아오는 삼일절 정신계승 거리걷기 행사가 열려 일제치하에 저항한 시흥의 정신을 깨우는 귀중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생명도시 시흥.